Hi everyone. 皆さんこんばんは. 음, 제 사무실에서 영상 찍는 게 조금 된 것 같은데요. 얘가 제가 갑자기 요새 최근 너무 바빠져가지고 절대 유튜브 영상의 덕은 아닌데요. 가르치는 강좌나 체험 부스나 뭐 이런 연계 상황, 제가 하는 일들이 좀 늘어났어요. 시월, 십일월에. 아, 그리고 제가 좀 가르치기만 하니까 너무 소모전, 가르치는 건 완전히 백 퍼센트 소모전이거든요. 내 안에서 뭐가 생성되지 않고 계속 내보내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피드백이 잘 올 때는 물론 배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내가 이끌어 드리는 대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뭐 물론 돈을 받는 거지만 내 무료 봉사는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좋은 관계나 소통이 정립이 될 때는 나도 굉장히 좋고요. 아니고, 어, 똑같은 가격의 동아리 수업을 해도 가끔 와, 가끔 오고 뭐 들이받고 내가 양해를 구하고 다른데 좀 일이 생겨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시간을 좀 뒤로 미룰 수 있겠냐. 선생님 마음대로 시간 보내 뭐 바꿨다 그러고 뭐 그 카톡 문자 있잖아. 그런 것만 하고도 나타나지도 않는 그런 인간이 요번에 또 전시하겠다니까 또 오, 오겠다는데 내가 한 대 받아줄까 하다가 참 이걸 그냥 놔둬야 되나 어쩌나 되나 막 아이, 생각하기 나름이고 그 사람은 그냥 어리광이 심하다. 대학원 나와서 연구소까지 다닌 사람인데 말 함부로 하고 뭐, 아, 이런 사람 못 고쳐. 여러분, 이 사무실이나 사업자나 경영이나 뭐 씨이오나 대표나 다 좋아. <coughs> 이것도 일종의 경영이잖아요. 저는 가르치는 걸 경영이라 생각하고 culture 서비스라고 생각하고 항상 이제 좋게 봐주는 걸로 한 삼사십 년 사람을 가르쳤잖아요. 근데 점점 회의가 들어. 여러분들도 공방이나 연구소나 작업실을 할 경우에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제일 많이 다치실 거예요. 그래서 조심하라고 하고 싶은데 이게 어쩔 수 없어. 이 사람과 사람 관계에는 맞고 안 맞고가 또 있기 때문에 아무리 하느라고 해줘 똑같이 잘해줘도 어떤 사람은 고맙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뭐 개떡같이 뭐 이렇게 나가니까 나로서는 최선을 매일매일 그냥 다 할 뿐이에요. 그 이상 뭘 더 어떻게 하겠어요? 그쵸? 나이도 먹은 판, 이 판에. 오늘은 작업실 뭐 공방 이런 얘기도 좋지만 음, 예술가들이 왜 예술 작업에 집착을 하는가, 그거에 대한 뿌리를 좀 캐볼까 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집이 유복했는데 부모님이 그 재산관리 때문에 굉장히 많이 불협화음을 일으켰어요.
오늘 저녁의 풍경은 도서관의 실크페인팅 여러 공간에 대한 소식도 찾아봤습니다.
뭐 여러 가지 자세한 거는 얘기하고 싶지 않고 하여튼 집안이 시끄러웠어.
나는 연극도 그를 좋아한다. 고흐를 좋아했고 고흐가 좋아했던 소설가 앙드레 끝없이 궁금했던 것처럼 나는 그를 좋아한다는 것은 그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한 것, 그가 좋아하는 것을 듣고 싶다는 이유 없이 좋아하게 된
그래서 다락에 숨어서 그림을 그렸어, 맨 처음에. 그래서 한옥집엔 다락이 있잖아요. 다락이라는 공간에 대한 나의 추억이 굉장히 아련하고 따뜻하고 조금 어둡잖아. 다락은 조명이 그렇게 잘 돼 있지 않잖아. 그래서 낮에 올라가서 주로 종이 인형을 그렸는데 그게 내 작업의 원천이에요.
예전에 오랜 시간 좋아하던 사람을 다시 사랑하는 기분이다.
나는 그 혼자만의 시간이 굉장히 좋았고, 그래서 지금도 여기서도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으면은 밥 먹고 또 나오고 저녁 때도 또 나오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주일인데 일요일인데 나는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이니까 교회 가서 주일학교 봉사를 하고, 그리고 저녁을 먹기 전에 먹고 나오기도 해요.
종종 쑥스러운 줄로 알았는데 종종 보니 시인과 같다고 말하는 같았는데 음악도 사실 매우 잘 것이라고 동시에 생각한다. 그 사람 음악을 좋아하는데 그 사람이 아는 정보만이 내게 다가오도록 힘쓴단다.
근데 아직 밥이 안 됐더라고. 그래서 쌀 씻어서 밥 안 쳐놓고 집이 가까우니까
진정한 그립자마자 그 아는 것을 좋아하는
오면은 오는데 한 오 분 십 분도 안 걸려요. 난 자전거를 타나 걸어오나 운전을 하나 그 거리이기 때문에 시간 면에서는 굉장히 효율적이죠.
진정 시간을 펴고
그래서 여기서 생각도 하고 이렇게 소통의 공간으로 또 영상도 찍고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예술가들이 왜 혼자만 이렇게 고립이 되냐면 환경적인 영향이 제일 크죠.
그 사람이 것이 내가 생각할
부모님의 뭐 상태. 근데 지금만 생각하니까 우리 부모님 굉장히 따뜻하시고 어머니가 현모양처고, 물론 그랬어.
그는
그랬는데 어머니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야.
큰 감상을
환경이 너무 그 시끄러운 가족 상황, 뭐 고모들이 와서 돈 달라고 매일 울고 막 이러니까 지금 같았으면 머리가 지진나서 어떻게라도 들이받았을 텐데 아기 때니까 초등학교 저학년 때.
다른 이들의 공간을 순간 삶의 선생님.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딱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그 성향대로 지속이 됐단 말이죠. 그 중학교 때 사춘기 때도 혼자 집에서 거의 그림을 그렸어요. 그때는 뭐 수채화니 뭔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주위에 닥치는 대로 손에 닿는 물감으로, 손에 닿는 물감으로 눈에 보이는 그림을 그렸다 이거죠. 그래서 아기 때부터 조용한 성격에 손이 좀 빠른 편이고 눈의 기억이나 머리의 뇌의 기억이나 굉장히 우수한 편. 지금도 거의 뭘 까먹어. 내가 일부러 까먹은 척 하는 게 있어. 까먹어 주는 척. 그거 외에는요, 거의 잊어버리는 게 없어. 내가 한 말이나 준비물이나, 요새는 연락수단이 온라인에 많으니까 내일 잊어버릴 것 같으면 오늘 써놓고라도 자, 주, 자야 돼. 그래가지고 굉장히 철두철미한 스타일인데, 그거는 나에 한해서야. 나한테만 철두철미하지 남은 많이 봐주는 수용적인 상태라고 볼라, 보고 있어요. 모르지. 남들은 또 나에 대해서 또 이 지랄 맞다고 할지도 몰라요.
그건 그렇고 이런 사람들은 기억력이 굉장히 우수해. 그림 그린 사람들은 기억력이 굉장히 우수해. 아시죠? 눈으로 본 대로 기억해서 그대로 그리잖아. 이건 굉장히 나는 재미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해. 그래서 남들이 나한테 한 말 있잖아. 잘못된 말, 들이받은 말, 아까 그 말한 그 멍청한 아줌마가 한 말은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기억한다고. 기억을 해가지고 그대로 받아줄 수 있어. 근데 이거는 하면 안 되겠다. 좋게 좋게 지내고 이끌어줘야지. 근데 일 년에 한 번만에 나타나가지고 자기 전시했다는 건, 하겠다는 건 뭐 남의, 남이 다 해놓은 일에 숟가락 얹는 거 아니야? 그렇다고 그 사람한테 뭐 득이 돼? 다 좋고. 예전에도 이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요. 처음에 아트퀼트전을 언제 했냐면 구십팔 년인가 했을 거예요. 한 열 명이서 모여서 했는데 그때 설치를 다 한 다음에 모여서 밥 한 끼 먹잖아요. 시작하는 날. 근데 전부 맏며느리야. 전부 종갓집 맏며느리시다시피 해가지고 막 대수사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바빠서 이 바느질을 했을까 싶은데 거기로 몰두해서 어떤 창작활동이나 예술활동으로 어떤, 어떤 이런 괴로움이나 고통을 승화시켰더라고요. 안 믿어지죠? 굉장히 팔자가 편하고 시간이 많이 남고 그래야 작품하는 걸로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작품하는 사람들은요, 이 짜릿한 그 예술로에 승화시키는 이런 것 때문에 밤을 새. 나도 밤을 샌 적이, 아, 뭐 대학 있을 때도 밤을 안 샜는데 작품하느라고는 밤을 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해. 열심히 하세요. 저 같은 사람은 이런 일 하면서 밤을 많이 샜어요. 그러면 아 그렇지. 너는 선생이다. 시컷 너나 세라 이거지. 그리고 도대체 끈을 열심히 하지 않대. 내가 학생들 가르치면서 가장 아쉬운 게 뭔지 아세요? 왜 열심히 하는 티가 안 나냔 말이야. 지금까지 민화를 이렇게 십이 년 가까이 가르치면서 열심히 하는 사람 딱 둘 봤는데 한 분은 칠십 대 후반이었어. 근데 그렇게 열심히 해요. 물론 그 전에 주얼리 디자인도 하고 디자인적으로 감, 상당히 탁월한 감각을 가지고 계시고 서예도 좀 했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손이 풀려져 있는 상태인데도 정말 일 년에 그분이 일 년에 그림을 쉰세 개 그렸나 하여튼 그랬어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좋은데 갤러리 알아봐서 개인전도 하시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그랬어. 그리고 또 한 분은 강원도에서 지금 민화 가르치는 분인데 그분도 또 만만치 않게 그렸어. 사십 대 중반인데 일 년 진짜 열심히 하시더니 어깨 고장나더라고. 어, 나는 뭐 직업병에 총 집합체 건물 이 몸통이 직업, 직업병의 총체적 그런 난관이잖아요. 지금 오히려 많이 강좌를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사람들과 이야기도 하고 걸음이라도 걷고 날밤 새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건강이 많이 좋아진 거예요, 저는.
그래서 앞으로도 그림도 팔리지도 않는데 혼자 뭘 그렇게 많이 그리겠어. 내년에는 미국의 그림 팔러도 가겠지만 작업량을 많이 줄이, 줄였다고 말할 수 있어요. 돋보기를 쓰잖아요. 돋보기를 쓰면 오십 분 쓰고 십 분 벗어야 돼요. 그 텀이 길어지면은 또 맥이 끊기니까 내가 좀 다른 일을 하더라고요. 밥도 먹고. 예전에는 작업하기 시작하면은 정말 부엌에 가서 물 마시고, 음, 밥 먹는 시간, 화장실 가는 시간 빼놓고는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일을 했어요.
이날 세 번째 순서는 인간의 동물에서 주인에게 얘기해주고 싶은 것들 중에서 찾았습니다.
그러니 작업량이 굉장히 많겠죠. 그리고 손이 굉장히 빠른 편이라 많고 빠르기 때문에 놀라죠, 주위 사람들이.
제주에서 인간을 만든 것은 집주인 내외에게 합니다.
근데 이게 별로 자랑할 일은 아니에요.
이 집의 주인은 그러시다가 굉장히 불우합니다.
나는 그거밖에 못한다고 항상 말해. 저는 그거밖에 못해요 라고 항상 말하고 사는 사람들이라서, 음, 결론을 내자면 예술가들의 그 작업량이나 집착의 그런 원천은 쉽게 말해서 화병이에요.
눈에 띄는 사람은 주인이 나서는 사람들이 급하는 시간입니다. 무엇보다 덕분에 굉장히 다정한 하지만 얘기를 듣다 보니 주인 남자는 섬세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화병. 스트레스. 나는 어릴 때 집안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였던 거야. 그리고, 어, 맏며느리, 종갓집 맏며느리들의 이런 화, 스트레스.
며칠 전 사랑의 고백중안에 라는 제목으로 장안의 화제를 끈 적이 있었답니다.
이거를 남자들은 스트레스 어떻게 풀어요?
좀 더 드라마에서 차에서 색소폰을 부는 장면을 보더라도 주인 남자는 당연히 또 당장 달려들어와 색소폰을 가르쳐주고 그랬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술 먹지. 그 나이 붙은 사람들은 또 좋은 쪽으로 가는 사람들은 술을 끊고 운동을 한대요. 땀을 낸대. 근데 나는 운동이 맞는 체질이 아니더라고, 해봤더니. 그래서 수영이나 좀 하고 자전거나 좀 타고 그랬었는데요.
당신 아세요, 그렇다는 모르는데.
나는 예전에는 그림 그려서 잘 안 되고 그림 그릴 시간이 없을 땐요, 진짜로 뜨개질을 많이 했어.
그럼 얼마나 색소폰을 잘해요? 어떤데요? 휘날리는 그 당신에게 사랑의 세레나데를
그래가지고요, 이 레이스 뜨기 지금 여기도 아주 널려 있는데 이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걸로 한 육십여 점 이쪽에 한쪽에는 그림 전시하고 이쪽에는 벽에 이걸 붙인, 붙여 전시를 한 적이 있어요.
분명 부인은 집에서 사랑의 세레나데를 들은 적이 없습니다. 주인 남자는 지금도 그렇게 색소폰을 꺼내 열심히 부는 척합니다.
정말 이렇게 이런 색은 정말 예쁘죠. 어, 돋보기 쓴 다음부터 많이 못 짜요.
어느 날 드라마에서도 소리도 소파 옆에 놓인 캐릭터 불러옵니다.
진짜. 폰을 보고 개수를 세어서 짜는 건데, 지금도 마음이 뭐 시끄러워진다거나 조금 그런 일이 있으면 얼른 내가 이 뜨개질을 해요.
색소폰 가수에게 지쳐서 선방하는 못하고 슬그머니 들어와 아내 몸에 안기고 소파에 놓아두기 시작합니다.
정말 좋아. 이거 이거나 해야 되겠어. 음, 다음 주에는 이화 퀼트전 삼 회째고요.
그 캐릭터로 아직까지 사랑의 세레나데는 소리내지 못하고 어쩌다 꺼내져 잡기들을 하게 됩니다.
한 주 쉬고 그 다음 주에는 그 예감터 여민 동아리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금은 한결 다정합니다.
그거 하고, 쉬고 하고 나서는 내 스케줄 좀 정리 좀 하고 토요일날 좀 쉬고 쉬엄쉬엄 앉아서 여기 와서 뜨개질이나 좀 해야 되겠어. 여러분들 궁금한 거나 좀 해드리고. 음, 한마디로 짧게 말해서 예술가들은 화병이에요. 화병. 화병. 어떤 사람은 또 성욕의 극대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뭐 나이 들어서까지 죽을 때까지 뭐 그게 있겠어. 남자들은 뭐 숟가락 들 힘만 있으면 그러라고 그러지 여자들은 그렇지 않아요.
이런 사람들은 또 마음을 맑게 가지지 않으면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거든. 내 그림은 선생님들이 그림이 유난히 맑아요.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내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가르치다 보면요. 그림이 유난히 깨끗한 사람은 정신적으로 맑은 사람들이라더라고. 솜씨가 없다와 그림이 탁하다는 달라. 솜씨가 없어도 그림이 맑은 사람이 있고 솜씨가 있어도 그림이 탁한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그 본인의 문제라 내가 뭐 심리학 전문가 정신의학자가 아니라서 말할 필요까지는 없고 그림을 그리러 오면은 이 사람의 머리 상태나 정신 상태나 마음의 상태 같은 게 보이기 때문에 난 미술치료로 박사를 하려고 하다가 너무 그 계통이 아픈 사람 상대고 너무 시끄러워지더라고. 그래서 나는 나 혼자 조용한 시간을 갖고 싶어하는 사람이라서 그쪽으로 박사를 하지 않았어요. 박사를 하고 싶은 주제가 너무 많지. 근데 지금 나이도 먹고 박사에서 뭐 돈 나오나? 했으면 빨리 했어야지. 너무 많이 늦었어. 그래서 여러분들도요. 음, 내가 이러, 왜 이러나 싶을 때는 그 심리학적 원인 분석 좀 바닥, 밑바닥 기저를 좀 캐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어떤 남이 모르는 에센스 같은 게 나올 수도 있고요. 친구들 간에도 알잖아. 그런 거 조금씩 봐줄 수도 있잖아. 친한 친구들 간에는 거리가 없잖아요. 내 친구들은 벌써 암으로 셋이나 죽었는데 어, 연말에 모임이 없을 정도야. 굉장히 아쉽죠. 그래서 근방 친구들을 다시 이렇게 합해서 모이고는 있는데요. 나는 그림이 친구가 붓이 친구죠. 서양화붓, 동양화붓 여기 와서 뭐 끝도 없이 내 일을 할 수 있잖아. 수익도 나고 경력도 내고 이 일을 선택해서 탁월하게 많이 한 거는 아주 잘한 것 같아. 지금도 너무너무 잘했다고 막 스스로 막 자뻑이잖아. 자랑 있잖아. 그걸로 이십사 시간 사는데 상황이, 사정이 어려워도 여기 와서 꼭 레슨을 하고 빼먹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림은 이십사 시간 가르치고 내가 그려도 힘들지 않아. 이런 말 있잖아. 원해서 진 짐은 무겁지 않다. 원해서 짐을 지세요. 내가 원하는 걸. 좋아하는 일을 자꾸자꾸 늘리면 싫어하는 일의 퍼센테이지가 줄어요. 내가 그렇게 생각했어. 좋아하는 일을 하지 못하면 싫어하는 일이 늘어날 것 같더라고. 책임 때문에 하는 일, 뭐 억지로 하는 일. 근데 좋아하는 일을 계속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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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렸더니 싫어하는 일의 퍼센테이지가 줄었어요. 너무 약한가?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요. 더 좋은 컨텐츠나 컨셉이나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다시 찾아올게요. 대화 맞다지 않아.